아.
안녕하세요. 뜰안에 야생화입니다.
아버님 주세요.
오늘은 친한 지인분을 불러서 고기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.
아빠도 까줄게.
뭔 느끼가?
네.
아.
유연이 고기도.
와,
엄마 어디 갈까봐.
라이브로 올라가는 겁니까?
네.
와.
라이브입니다, 오늘은. 이렇게 맛있게 고기가 굽혀지고 있습니다. 구워지고, <laughs> 말이 안 된다. <laughs> 구워지고 있습니다.
저 이거 드릴까요? 네, 이걸로. 누나 지금 저 방송하고 있는 거야. 봐봐.
근데 너 소리 들으면 어떡해.
그래.
유훈아, 맛있나?
너네 맛있어?
너무 뜨겁다.
미안하다.
우와. 내가 똑바로 하지 이렇게.
하율아, 맛있나?
맛있어요.
누나 똑바로 해.
유연아, 너 방송에 얼굴 나오는 거야.
그래.
방송이
뭐지?
데뷔.
이거 많이 먹고 많이 먹어라.
이렇게 지글지글 맛있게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.
좀 나온 거 아닙니까?
벌 같으면 여기에 붙었는데
어쩐지 조용하더라.
이게 좀.
아니, 예, 감사합니다.
물티슈 어딨어요, 여기? 했어? 고기 줘, 유연아?
감사합니다.